네, 오늘 북조선 김정은과 중국의 시진핑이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대했던 만큼의 어떤 양질의 소득은 없습니다. 그냥 대충 예상했던 그러한 형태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번 두 정상의 만남을 통해서 지금 고착 상태에 빠져 있는 북미 회담이 다시 회복이 되고 남북 정상 간의 대화가 개재되기를 그렇게 은근히 기대했는데, 결국은 중국과 북조선 두 정상 간의 실리를 챙기는 방향으로, 그리고 두 사람의 짝짝꿍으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북한 3대 세습 총 71년의 장기 집권 중입니다. 그렇게 흘러온 시간들, 김정은 북조선 뭐라고 호칭을 써야 될지 참 모르겠지만 좋은 말을 쓸 마음이 별로 안 듭니다. 북한에서 2011년도 3대 세습이 이루어졌고 중국은 2012년도 현 시진핑 주석 체제로 바뀌었습니다. 중국 한자음으로 시진핑, 우리나라 한국 한자음으로는 습근평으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둘 다 재임 기간이 이제 7년, 8년 얼마 되지 않은 재임 기간이기 때문에 내적으로 외적으로 다 몰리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현재 중국은 특히나 미국과 거의 경제 전쟁 상황이기 때문에 많이 몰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홍콩 시위는 시진핑 주석의 어떤 지도력에 대한 중대한 물음표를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김정은 체제에서 북조선의 현 상황은 식량난과 외화난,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말 그대로 아사 직전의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의 시진핑이 손을 내뻗쳤습니다. 과연 얼마나 순수한 뜻일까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그림이 현재 중국이 새로 발표한 만리장성입니다. 동북아 공정의 일환으로 원래 있던 만리장성을 이어서 이어서 동쪽으로 서쪽으로 더 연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 이만큼 만리장성이 있었다. 그런데 그거를 허물어진 걸 우리가 다시 이게 복구한 거다라는 완전 지구촌 사기극을 하나 펼치고 있습니다. 마치 일본에도 구석기 시대 유물이 발견되었으니까 우리도 구석기 시대가 있었다라고 사기를 치다가 발견된 것처럼 눈에 뻔히 보이는 이런 만리장성 사기를 치고 있는 게 현재 중국의 동북아 공정입니다. 그 공정의 일환, 그 안에 북조선의 붕괴 시 대처 방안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중국은 그만큼 현재 북조선의 상황을 위중하다고 보고 있는 것이라고 봐도 될 겁니다. 김정은은 인내심을 유지할 거라고 오늘 속보로 뜨는데 북조선의 안보는 중국이 책임져 주겠다라고 시진핑이 호언장담하는데 세계 정세가 과연 이 두 사람의 마음처럼 그렇게 흘러갈 거라고는 생각되지를 않습니다. 당장 중국은 자체적인 심각한 분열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조선 또한 심각한 분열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김정은과 시진핑 이 두 사람은 손에 손을 잡고 평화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손에 손을 잡고 현재 두 나라가 처한 위기를 한 번 더 몰아가 보자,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가보자 라고 하는 막장 드라마를 한번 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아마 북조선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우리 정부나 또 미국의 발표가 아마 있을 겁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쌀도 지원하겠다라고 공식 발표한 상황인데, 그리고 삼척에 북조선의 어선이 소리 소문 없이 들어올 동안 우리 해군 해안초소 경계병들은 잠을 주무신 건지 엉망진창인 군대 위계 질서 경계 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엉망인 대한민국의 현재 정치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일이면 아마 또 뉴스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기다려봅니다. 대한민국 정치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오늘의 이 북조선에서의 두 정상의 만남을 보았는지, 그리고 저도 기다려봅니다. 감사합니다.